난 롱롱후드다!
왜 갑자기 난리야? <laughs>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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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지마.
안녕하세요, 옥탑방 컴퍼니의 지렁이입니다.
뭐냐 이건? <laughs> 어?
지난번에 너가 업그레이드 시켜줬잖아.
그래 지난 뭘?
뭐시냐,
아니 우리 연구소 갔다 오고 끝났었어. 그리고 그때 동안에는 약간 아직까지는 움막 같은 형태의 집이었다고. 근데 왜 내가 자고 일어나니까 이런 <laughs> 상황이 돼 있는 건데? <laughs> 너 뭐 한 거야? 어?
나의 많은 시간과 투자와 노력과 열정을 보아라. 이 집을 진짜 주변에서 얻을 수 있는 그러한 잡템들로 이루어진 집이다. 이 호화스러운 이 노가다의 현장을 봐봐라.
그러니까.
난 노동요를 부르면서 이거를 열심히 지었다고.
와, 안에도 이것저것 다 있네. 물레에 그라인더에. 이건 뭐냐? 요리대? 아직 덜 완성된 게 있긴 하구나. 작업대. 대장장이 제작대? 이거 업그레이드 했을 수 있는 거잖아. 아,
여기에 들어가는 것들은 잔디, 그런 점토, 혹은
스무디까지 만들 수 있어? 끝내주네.
이것저것? <laughs>
참 노력했구나. <laughs>
그럼 우리가 여태까지 간 스토리 진행하는 거는 시청자들이 조금 거부감이 느낄 수 있어가지고 우리가 갔던 데에서들로만 얻을 수 있는 것들로만 이렇게 만들어놨어.
잘했어. 설마 하루 만에 이런 게 완성돼 있을 줄은 꿈에도 몰랐다.
그렇지?
에이, 쏘지마, 쏘지마, 쏘지마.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laughs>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넌 죽어줘야 되겠어 이제. 오늘 일정은 다른 연구소를 한번 다시 한번 찾아보는 그런 시간을 갖게 뭐라는 거야?
<laughs> 아, 그러니까 오늘 찾아야 될 게 생울타리 연구소인가 그랬을 거야.
될 건데요. <laughs>
네가 이렇게 집을 만들어준 덕분에 생각 없이 연구소를 찾을 수 있어.
응.
잘했어.
그럼 잘했다고 더 칭찬하란 말이야. 내 도끼다 내놔.
어? 뭔 도끼? <laughs> 아파, 아파, 아파.
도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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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끼요.
아니, 사람을 때리지 말라니까. 자동 회복 안 된다고.
이슬 퍼내고.
Aphid on the move.
일단 채울 거랑 챙길 거 다 챙기고 울타리를 찾으러 가보자. 연구소를.
오케이, 오케이. 아주 좋아.
구운 고기 하나만 더 만들어서 가자. 너 생고기 몇 개 있냐?
나 구운 고기만 3개.
나 그거 하나 줘.
아, 그거 있어. 생고기 아래. 아, 여기 있어.
아, 굽는데 시간 걸리잖아. <laughs> 굽는데 시간 걸리잖아.
여기 있어. 생고기. 벌레 관련해.
아니, 이거 음식물은 아래쪽에다 두세요. 내가 이걸 왜 나눴다고 생각하는 거야? 요리하기 쉬우라고 저 아래에다 둔 건데.
조합법 중에 그냥 생고기도 있어서.
아, 그러면은 조합용 고기라고 따로 분류를 해놔.
Feeling refreshed.
<laughs> 내가 있는 이상 분류는 내가 담당한다, 이씨.
고기.
그리고 내가 봤을 때,
응.
내가 열심히 싸돌아다니면서 꿀벌 정강이 보호대를 얻어왔거든? 개미굴에서?
응.
이거 연구해줘. 무기 관련 박스에 있어.
아, 그래?
어.
아하. 근데 이거 분석해도 다른 것들이랑 똑같지 않나?
그래도 뭔가 나오지 않을까? 뭔가, 어. 아. 아. 저거밖에 안 나오는구나. 에이.
그러니까 이미 파손된.
어!
어이, 깜짝아, 깜짝아, 깜짝아. 쟤 왜 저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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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왜 저래.
거미야!
어떻게 알고 온 거야? 불을 끌까? 불을 끌까? 불을 꺼야 될 것 같은데?
불을 끄자.
잠깐만.
불을 끄자. 아, 여기로 못 걸어.
도망갔다, 도망갔다, 도망갔다. 간다, 간다, 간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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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 저 겁쟁이. 저 쫄보, 어? 싸우지도 못할 거면서 왜 덤비는지 참. <laughs>
아, 그니까, 아, 저 쫄보 진짜. 아, 순간 내 머릿속에 주마등이 스쳐 지나갔다. 아, 이 집이 부셔지면 어떡하지?
넌 왜 거기서 죽음을 목격하는 건데? <laughs>
<laughs> 이 집이 저 벽을 부시고 들어오면 어떡하지?
그러게.
이러한 상상을 했다.
일단 아침을 맞이하고 가자. 하.
낮잠을 오래 잤네.
자, 그럼 날도 밝았으니 연구소를 찾으러 가볼까?
그래?
근데 생울타리 연구소가 어디 있는 거야? 힌트 같은 거 없나?
울타리, 울타리, 울타리,
At least it's clean. Ish. I know I'm a picky eater, but still.
울타리.
울타리가 뭘 뜻하는 거지? 울타리 같은 게 있긴 하잖아. 그 나무로 된 그쯤인가?
거기 아닐까? 거기지 않을까 싶긴 한데.
아, 잠깐만. 이 게임에 맵이 있지? 그러고 보니. <laughs> 맵을 열어서 확인을 해보는데 여긴가? 그 뭔가 녹색으로 빛나는 곳이 있거든?
녹색으로 빛나는 곳?
어. Waypoint 찍을 수 있나? 아, 이렇게 하면 되나? 아, 저쯤?
뭐가?
내가 찍은 데 보여?
어? 보여.
어, 저기로 한번 가보자. 저쪽에 파란색이 빛나고 있어서 뭐가 있는지 좀 궁금해.
그래?
왜?
너 어딨냐? 아, 왠지 무서워서? 처음 가는 길이어서?
다 처음 가는 길인데 뭐.
그래도.
원래 처음 길을 갈 때는 그 정도는 각오하고 가는 거야.
뭐 가면서 얻을 수 있는 거는 다 얻으면서 가자.
그래?
뭔가 저쪽에 새로운 자원이 있을 수도 있잖아.
그치, 그치. 뭘 가지러 가는 거지?
아, 예.
<laughs> 이상하네. 내 눈에 안 보이는데?
아니야.
<laughs>
아, 떨어졌는데? 아, 예. 아, 그게 아니라, 아, 몰라.
어이. 어.
Ew, stay away from me.
뭐야. 잠깐만, 잠깐만. 뭔가 이상한 게 있는데? 뭔가 이상한 게 있는데?
뭔가?
뭔가 이상한 게 있는데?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저거 뭐야? <laughs> 이건 뭐야? 에?
어?
이거 잡을 수 있는 거야?
어?
감염된 애벌레?
몰라.
감염된 것도 있어? 이 게임에? 어, 뭐야?
오!
왔다!
오!
뭐야?
우와! 아! 아, 잠깐만! 야!
Let me out!
뭐야라는 말밖에 못하겠는데?
<laughs>
감염된 애벌레가 뭐야? 일로 가는 게 아닌가 우리?
이거 얘
<laughs>
터져?
I've got you, Hoops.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죽을 것 같은데.
못 도와줄 것 같아. 못 도와줄 것 같아. 못 도와줄 것 같아.
좀 어그로 풀려가지고 와서 도와줘.
어그로가 풀릴까? 쟤 성공이라.
갔다.
잠깐만, 아직 주변에 있어.
오면 될 것 같아.
아직 주변에 있어. 아, 진짜 또 들켰다.
Still help. Just give me a hand.
나한테 소리 안 들려. 괜찮아.
<laughs> 너한테는 안 들리겠지. 아, 자꾸 자꾸 발견하네? 뭐야? 난 지금 감염된 벌레가 있다는 것 자체가 놀라운데. 아, 진짜 자꾸 떨어지네 여기서.
안 되겠구만. 부활을 해야 되겠구만.
그런 게 좋을 것 같아. 아따, 아파! 어디까지 쫓아오는 거야 저놈? 쟤 색적 범위 겁나 넓어. 계속 쫓아와.
가방만 먹고 도와줄게. 그러면은 그냥 죽이자. 한 번은 그래도 죽여봐야 어떻게 상대해야 될지 아니까.
아, 그리고 그 뭐지? 이게 벌레들 사이에도 약간 내성과 약점 같은 게 있더라고.
어. 어.
와, 진짜!
어.
그 뭐지? 무당벌레 같은 경우에는 타격에 약하고 찌르기에 강한 그런 느낌이더라.
어. 오. 오. 어허.
됐겠지? 됐겠지?
그렇구만.
됐겠지? 됐겠지?
왜 죽이자.
아, 잠깐만, 나 그 체력이 진짜 조금밖에 없어서. 어딨어?
여기 있어.
거기 있어?
어.
그래서 그런 상성 같은 거를 알아내면서 싸워야 될 것 같긴 한데. 어우, 저거. 아우, 뭘 터뜨리는 거야 대체.
아!
콕!
아!
Come on, you need
내가 봤을 때는 개미 그 몽둥이로 죽이는 것 같거든?
이거 그치? 타격이 약한 것 같아 얘는.
응.
아싸가 아파.
어.
물론
내가 창으로 백날 때려봤는데 안 죽어.
약간 공격력이 차이일 수도 있긴 한데.
응.
아야. 아우, 나 죽었다.
This is not good. Please help!
와, 가방 근처에 저 그 벌레 아직 있을 텐데. <laughs>
없어, 없어.
My lucky backpack.
없어.
있어.
있어?
그쯤에 있었어.
어디? 그거 없는데? 돌아갔나 보지?
너 어디 갔어? 돌아갔나 봐. 그런가 보네. 아, 저쪽 궁금한데 가보고 싶은데. 안 들키게 조심해서 가는 방법 없나? 저쪽 지역에 저렇게 감염된 애들 잔뜩 있으면 어떡해?
있겠지. 어! 아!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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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뭘 당한 거야 너? 공격받았어?
공격보다는 방사능 지역.
어. 방사능 지역?
어. 방사능 표시 떴어.
어, 그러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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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
어. 그러니까 이거를 장비를 만들어 와야 될 것 같아.
야,
방사능 지역 장비를. 뭐 마스크라든지 뭐 이런 것들.
저 파란 지역이 방사능, 그러니까 저 파란 지역이 방사능 지역이라는 뜻이구나. 그럼 여긴 아니겠네.
어.
어디지?
저기는 아닐 거고.
생울타리가 어디지 대체?
저길로 가볼래?
어디 어디 어디.
여기.
어, 그래, 그쪽으로 가보자.
저기가
울타리 있는 곳인가?
울타리처럼 보여.
아하.
어.
이런 개미나 거미가 차라리 약한 쪽이었다는 게 참 믿기지가 않는다. 이제 거미 정도는 우리 둘이서도 잡을 수 있잖아.
나 근데 먹을 거. 응. 씨, 깜짝이야.
물론 커다란 놈 빼고, 그 늑대거미 빼고.
어.
일단 네가 핑 찍은 곳까지 오기는 한 것 같아.
저게 울타리 아닐까? 저 나무가?
그런가?
어.
그럼 일단 여기 주변을 돌아다니면서 찾아봐.
그럼 응. 저기 뭐 캔 같은 거 있잖아.
아, 캔 같은 건 있지.
응.
근데 캔이 연구소는 아니잖아. 음료수 캔을 찾았다. 아, 쿠키를 애들이 여기서 들고 오는 거구나. 개미들이. 쿠키 샌드위치가 있네.
음.
오레오 같은 게.
음흠.
Hello, powerless ant.
오.
어, 스프링클러다.
음.
아, 여기 각닥이 많다.
오우. 어이,
Another remnant of our mythic past reduced to a modern consumerist
정원요정. <laughs>
더운데.
cliche.
연못 있는 데까지 와봤는데 여기도 딱히 염소 같은 건 보이진 않는데.
Also, it looks terrifying.
생울타리, 생울타리.
각닥이 꽃을 발견했다. 어? 길을 던져버렸어.
각닥이 꽃이 뭐야? 어?
길을 던져버렸어.
너 왜 자꾸 무기를 던지니?
아, 왜 waypoint인 줄 알고.
아, 마당 상층 오르막.
뭐야, 어디까지 간 거야, 쟤?
엄청 구석? 찐 곳?
거기 있지 않을까?
여기까지 와봤는데 그 뭐지? 거미 굴은 있었거든? 연구소는 안 보여.
그 정도로 갔으면 근데 새로운 우리가 찾는 연구소가 아니어도 다른 연구소가 있지 않을까 싶은데.
그렇기는 해.
어.
근데 일단 안 보이는 건 안 보이는 거야. 뭐냐?
뭐가? 뭘?
아, 어? 어?
왜?
뭔가 찾았어.
왜?
이게 아무것도 아니라고? 뭔가 있을 것 같은데? 뽑기. <laughs>
뭔데? 뭔데? 나도 보여줘. 오. 화면이 바뀌었는데 멀리서 쳐다봤을 때는 검정 화면이었는데?
이거 그 뭐였지 이름이? 이치앤 스크래치인가? 그런
아.
여기 화면에 낙서하는 그런
아아.
툴.
아아아 아.
딱히 이걸 연구소랑은 연관이 없어 보인다. 근데 랜드마크도 아니라고?
응.
신기하네.
Oh, ugh. I guess that's why they call you a stink bug.
아우 미친.
뭔데?
노린재 부대가 있어.
왜?
<laughs> 노린재 부대가 있어.
싸워봐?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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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직은 절제하자. 그 한 마리라면 몰라도 여러 마리는 좀 힘들 것 같아.
어. 좀.
게다가 쟤들 독이 강해가지고.
음.
아, 여기 꿀이 많다.
꿀? 웬 꿀?
넥타르.
아.
이 주변에 꿀벌집이 있을 수도 있어. <laughs>
벌은 근데 하늘 나는 것밖에 못 봤어가지고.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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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왜, 뭔 일인데?
모기다.
왜, 뭔데?
모기다 모기다 모기다. 아따!
모기?
어.
모스키토?
응, 나 죽을 거 같네. 죽을 거 같네. 모기가 빠르네.
내가 구하러 갈게. 좀만 참아.
못 올걸? 못 올걸? 여기 너무 먼데?
<sighs> I have limits. Or I guess I thought I did.
열심히 가다 보면 언젠간 나오는 게.
어, 도망쳤다, 도망쳤다. 뭔가 또 보이고 있다.
뭘 도대체 그렇게 보는 거야?
석등이라고 해야 되나? 그거 옆에 뭔가 있어.
응.
성 같은 게.
응?
그냥 이쪽으로 와보면 알아. 아, 여기서 갈 수는 없을 것 같다. 어?
어딨어?
연구소 표시는 왜 또? 진짜 이 근처에 있나? 아니면 너가 발견한 건가? 넌가?
여기라고? 아?
어?
나 집 있는 데인데? 너가 발견했겠지?
그럼 난가 진짜?
<laughs> 주변을 한번 유심히 봐봐.
현장 연구소?
응? 우리가 찾아야 될 건 울타리 연구소잖아.
그 우리 집에 있는 거랑 비슷한 거야.
어.
이런데 파일 같은 거 있는데 여긴 없네. 너 혹시 물속에 들어가 봤냐?
응.
뭐 나와? 물속에?
올챙이하고 잉어가 있던데?
잉어?
어. 잉어는 왠지 모르게 강할 것 같아가지고 쳐다도 안 봤고 올챙이만 한번 죽여봤어.
Oh, I'm stuck in this web!
올챙이는 올챙이? 올챙이 공격 안 해. 응.
그래? 과학 원료
Scientists make this look harder than it is.
온 김에 여기서 그걸 업그레이드 하자. 아, 포인트 많이 모였네 우리.
많이 보였어?
어.
예.
뭐 업그레이드 할래?
뭐 있었지?
그냥 이것저것 있어? <laughs> 뭐라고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것저것 있어? 잠깐만.
아, 섬유 반창고 효율 업그레이드가 있다. 더 적은 재료를 소모해서 회복템 하나 만들 수 있어. 뭐 물통 업그레이드도 있네. 이거 두 개 할까?
음. 음흠.
그거랑 이제 이 게임의 변이라고
음. 음.
약간 추가 업그레이드 같은 게 있거든. 캐릭터를 좀 더 강하게 하는 그런 것도 있고.
음흠.
하나는 고기 방패고 하나는 폐 강화고.
음.
아마 고기 방패는 체력을 늘리고 폐 강화는 스태미나를 늘리는 게 아닐까 싶긴 하거든.
가방 올리는 건 없냐?
가방?
가방이 너무 부족하긴 한데, 어.
그거는 변이로 어떻게 못하지 않을까? <laughs>
아, 가방이 너무 좁아.
그럼 일단 물통하고 반창고를 업그레이드 할게.
오케이.
혹시 기지 관련해서 업그레이드 필요하니?
그지?
어. 조약돌 토대라는 것도 있고 요새화된 기지라는 것도 있어.
오, 음. 요새 화면에 뭔가 포탑이나 이런 걸 지을 수가 있는 건가?
그거는 아직 모르겠다. 아, 근데 게임 이미지 같은 거 찾아보니까 포탑도 있는 것 같긴 하더라고.
니!
<laughs> 근데 요새화된 기지를, 그러니까 요새화된 기지를 산다고 해서 그게 해금된다고 보장은 못해.
요새라면은!
아, 뭐 없네.
물벌레.
그냥 단단해 보이는 건축물들만 얻었네.
그러니까 뭐 아직은 그 정도만 됐지 뭐.
잘했어.
혹시 모르잖아. 이걸 해금을 해야 나중에 포탑이 열릴지도.
아, 맞지, 맞지. 아, 내가 바구미 방패를 만들어 봤거든?
어. 음.
딱히 쓸모가 없다.
그거 방패 사용할 때 저스트 가드 같은 거를 성공시켜야 쓸모가 있어.
아, 그, 저스트 가드가 그냥 막기야?
아니, 그 완벽한 타이밍에 맞기.
아, 그럼 필요가 없겠는데? 그냥 가드 올리고 있으면.
근데 나중에 이것저것 진행할 거면은 그 테크닉을 외우긴 해야 된대.
아,
나도 일단 방패는 있는데 그래도 있을 때랑 없을 때랑 차이가 있기는 해.
아이씨.
확실히. 2tier 방어구를 만들려면 베리 가죽이라는 게 잔뜩 필요하네.
음,
근데 저런 거를 얻어가지고 무당벌레 보호막, 무당벌레 장비 같은 거 만들면 꽤 든든하지 않을까?
음. 그럴 것 같아. 응,
아니면은 그냥 개미굴을 신나게 털어가지고
응.
진짜 한 개다 한 개다 싶을 정도로 업그레이드를 한 다음에 다른 애를 도전해보는 건 어때?
포션을 만들어? 그런데 이게 아무래도 젠이 좀 늦게 될 거야.
어. 뭐가 돼?
내가, 어, 어, 그것,
아, 그 광석 젠 같은 게 한번 자고 일어나면 되지 않나? 그것도 안 되나? 그러니까 일단 뭐지? 붉은 개미 굴이면은 다 광석이 있을 거 아니야, 뭐든 간에.
음, 음,
그런 것들을 일단 가능한 한 캔다던가. 지금 개미굴 2개 정도 있는 거잖아, 붉은 개미굴이.
음.
그쪽으로 가보는 거지. 그러니까 아무리 회복을
오케이.
Good thing I'm hungry.
해도 딜량이 딸리면은 소모전만 된단 말이야.
음. 맞지, 맞지.
굉장히 비효율적이야, 그런 거.
맞지, 맞지.